오늘은 2024년 9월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8월 한 달 토끼띠 분들에게는 생각지 못했던 여러가지 어려움이 있으셨죠? 이번 달에는 토끼띠 여러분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를 구입하거나 아니면 중요한 계약 등을 앞두고 있을 때 참고하시면 크게 도움이 될 만한 이번 달 가장 큰 재물운과 금전운을 줄 수 있는 행운의 숫자와 색상, 그리고 돈복을 최대화할 수 있는 행운의 방향 등을 알려드리니 영상을 꼭 마지막까지 빠짐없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구독 시 매월 새롭게 올라오는 이달의 운세를 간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운세 총평. 지난 8월은 토끼띠에게 꽤나 험난한 달이었습니다. 여러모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많았고 특히 인간관계나 직장에서의 스트레스가 컸습니다. 그런데 9월이 되면서 이 흐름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마치 흐린 날씨가 끝나고 맑은 하늘이 드러나듯 이번 달은 긍정적인 변화가 다가옵니다. 이번 달의 키워드는 변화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과가 드디어 가시화되기 시작하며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특히 토끼띠 분들은 대체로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에는 과감한 결단을 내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무엇을 결정하든 도전적인 자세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입니다. 그동안 미뤄두었던 목표에 다시 집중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1951년생과 1999년생 토끼띠는 특별히 주목할 만한데요. 1951년생 분들은 그동안의 노고가 인정받는 달이 될 것입니다. 그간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1999년생 분들은 새로운 인간관계나 업무에서 중요한 제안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기회를 잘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과 재물운. 2024년 9월 토끼띠의 금전운과 재물운은 불확실한 투자와 사업에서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는 부동산과 주식 투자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으며 자영업이나 작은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 역시 작은 변화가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 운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이번 9월은 기회를 기다리기보다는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달입니다. 특히 토끼띠에게는 부동산 시장에서 돌발적인 행운이 따를 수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가령 예상치 못한 계약 성사가 빠르게 이루어지거나 장기적으로 보유한 부동산의 가치가 갑작스럽게 상승하는 행운의 시기가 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직감적으로 다가오는 기회를 신뢰해도 좋습니다. 토끼띠는 이번 달에 다소 무모해 보이는 결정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 투자자들에게도 예상 밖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매물 증가나 가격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한 발 뒤로 물러나 시장을 관찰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운세는 9월 말경에 부동산 매매와 관련해 좋은 타이밍이 찾아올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의 이번 달 운세는 불확실성 속에서 얻는 성과를 암시합니다. 시장의 불안정성이 커질수록 토끼띠에게는 운이 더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때로는 감각적이고 본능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예상치 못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금요일과 같은 특정 요일은 투자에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요일은 토끼띠에게 다소 불리한 운세가 작용할 수 있으니 중요한 투자 결정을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영업자와 작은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에게 이번 9월은 작은 변화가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매장 환경을 살짝 바꾸거나 고객 응대 방식을 개선하는 작은 변화들이 큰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자영업자들에게 기회는 외부에서 다가오기보다는 내부에서 만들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창업을 고려하거나 사업 확장을 꿈꾸고 있는 분들에게 9월은 새로운 도전과 모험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2024년 9월 토끼띠의 금전운은 운세와 직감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는 직감과 운세에 따라 움직이는 전략이 금전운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운에 있어서도 9월은 긍정적인 편입니다. 다만 소화기 계통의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소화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75년생과 87년생 분들은 특히 허리나 관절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래 앉아서 일하는 경우가 많다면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좋은 달이니 꾸준한 운동을 통해 체력을 길러보세요. 인간관계운. 2024년 9월 토끼띠의 인간관계운은 예상치 못한 변화와 깊은 인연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인간관계에서 운명적인 만남이 있을 수 있으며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갈등이 갑작스럽게 해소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뜻밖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중요한 기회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 이번 달은 신중함이 요구되면서도 뜻밖의 행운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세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이번 달에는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의 행동에 의해 일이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말조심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달에는 가벼운 농담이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목요일과 금요일 같은 특정 요일에는 직장 내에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날에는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기보다는 주변의 흐름을 잘 읽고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이번 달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오랫동안 소원했던 가족과의 갈등이 해소되거나 가족 간의 새로운 협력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가족 간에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뜻밖의 조언을 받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조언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가족 간의 불필요한 말다툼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토끼띠는 가벼운 충돌이 크게 번질 수 있는 운세에 놓여 있으니 감정적으로 흘러가기보다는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운명적인 만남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싱글이신 분들은 뜻밖의 장소에서 중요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운세는 작은 우연들이 모여 운명적인 만남을 이끌어낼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으니 다양한 모임에 참석하거나 사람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주말 저녁에는 운세가 강하게 작용하니 그 시간에 계획된 모임이나 약속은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수줍음보다는 적극적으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토끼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낯선 만남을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이번 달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9월은 가까운 지인들과의 관계에서도 예상치 못한 서프라이즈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작은 오해가 빠르게 풀리거나 한동안 연락이 없던 친구로부터 뜻밖의 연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우연이 아니라 운세의 흐름이 만들어내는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행운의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 2024년 9월 토끼띠에게 행운을 불러올 숫자는 4와 8입니다. 이 두 숫자는 이번 달 운세 흐름과 깊이 연결되어 있으며 중요한 결정이나 행동을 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반면 피해야 할 숫자는 2로 이 숫자는 9월 동안 불필요한 혼란과 불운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는 2라는 숫자와 관련된 결정은 신중하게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숫자 4는 이번 달 토끼띠에게 안정과 균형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흔들림 없는 기초를 뜻하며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뢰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투자나 장기 계획을 세울 때 숫자 4와 관련된 날짜나 상황에서 중요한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만약 부동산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 4일, 14일, 24일과 같은 날짜를 선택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숫자 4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차분하고 안정적인 태도를 요구하는 시기를 상징합니다. 이번 달 중요한 회의나 프로젝트에서 4와 관련된 요소들을 활용하면 유리한 상황이 전개될 것입니다. 4층 네 번째 자리와 같은 소소한 숫자도 운세적으로 강한 에너지를 줄 수 있으니 일상에서 4라는 숫자를 더 자주 사용해 보세요. 숫자 8은 토끼띠에게 풍요와 성공을 불러오는 숫자입니다. 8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무한한 가능성과 성장을 의미하는데 이번 달에는 재물운과 관련해 이 숫자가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8과 관련된 날짜나 타이밍에서 큰 수익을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때 8일, 18일, 28일과 같은 날짜를 선택하면 투자 운이 상승할 것입니다. 숫자 8은 또한 사업의 확장과 번영을 뜻합니다. 자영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8과 관련된 행사를 기획하거나 8과 연관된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것이 고객의 발길을 끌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8% 할인 이벤트나 8번째 구매 시 선물 증정 같은 전략이 생각보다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숫자 8의 힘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이번 달에는 8이라는 숫자가 여러분의 사업과 재정에 풍요로운 기운을 불러올 것입니다. 반면 숫자 2는 이번 달 피해야 할 숫자로 작용합니다. 숫자 2는 혼란과 분열을 상징하며 갈등이나 불필요한 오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와 관련된 날짜나 선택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가져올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을 맺을 때는 2일, 12일, 22일과 같은 날짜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나 사업에서의 오해가 2라는 숫자와 관련하여 발생할 수 있으니 이를 신중하게 다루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직장 내에서 중요한 회의가 두 번째 주에 잡혀 있다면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더욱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또한 숫자 2는 감정적으로 휘둘리게 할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이 숫자가 관련된 상황을 피하고 냉정한 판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색깔과 피해야 할 색깔. 이번 달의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토끼띠에게 평온함과 안정감을 가져다주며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행사나 회의에서는 파란색 의상을 입거나 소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란색은 또한 창의력을 높여줄 수 있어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한 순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피해야 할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이번 달 토끼띠에게 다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행사에서는 노란색을 피하고 가능한 파스텔 톤이나 자연색 계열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방향과 피해야 할 방향. 이번 달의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동쪽으로 향할 때 중요한 기회를 만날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출장이 있거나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동쪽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동쪽으로 움직일 때 긍정적인 에너지가 따라올 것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방향은 북쪽입니다. 북쪽으로의 이동은 이번 달에는 좋지 않으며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이 있을 때 북쪽으로 움직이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북쪽은 이번 달 토끼띠에게 불안정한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운세 전체 요약. 2024년 9월 토끼띠는 지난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운세의 전반적인 흐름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으며 특히 금전운과 인간관계에서 큰 변화가 기대됩니다. 건강에 주의하며 특히 소화기 계통과 관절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의 숫자 8과 4, 행운의 색깔인 파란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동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이번 달의 기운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 달의 토끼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채널 구독 시 매월 새롭게 올라오는 이달의 띠별 운세를 간편하게 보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2024년 9월 토끼띠 여러분 모두가 행운과 행복을 가득히 누리시길 바랍니다.